오늘 만나보실 모델, 제네시스를 대표하는 최고급 세단, 그 가운데서 최고의 차인데요. G90 롱휠베이스 버전입니다. 자, 기존과 달리 이 휠베이스를 190mm 가량 늘렸죠. 엔진도 조금 차별화되게 이 슈퍼차저를 달았습니다. 그를 통한 몇몇 이점이 있을 텐데 오늘 만나는 제네시스 G90 롱휠베이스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시동을 걸어 볼 텐데요. 시동이 걸리는 중간에 약간의, 아주 크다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약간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이건 좀 수정을 해야 되겠죠. 시동 on, off 때도 주파수대가 약간 떨리는 그런 영역을 만드는데, 이런 것들은 좀 점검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런 차들, 고급차를 만드는 부분은 노하우가 많이 필요한데 약간은 아쉬움이 느껴지네요. 저희가 동시간대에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가 만든 이제 마이바흐죠. S580도 같이 저희가 시승을 하기 때문에 그 비교값이 더 확 와닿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기대했던 것은 그래도 출력이 좀 늘었잖아요. 근데 고속 영역에 들어갔을 때는 그 효과를 보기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속도 영역이 시속 한 170km 정도인데 G90와 마찬가지로 조금은 이제 짜잘하게 치고 들어오는 그런 진동의 양이 조금 더 많네요. 쉽게 말해서 고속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이 최고급 세단으로서의 승차감은 약간 조금 놓치고 가는 느낌이 있어서 아쉬움을 줍니다.
이 뱅크 구간을 지나면서 이 구간이 사실 노면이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계속 짜잘하게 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에어 서스펜션을 달았지만 사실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갖다 쓰는 거는 좀 어렵지 않지만 세팅하는 것이 이제 노하우인데, 여전히 이 세팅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네요. 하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단순히 이제 부속만 갖다 썼다고 해서 바로 이제 똑같은 성능을 낼 수는 없거든요. S클래스와 비교를 하면 특히 이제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는데, 현대 제네시스가 마이바흐를 잡았다라고 하면 사실 마이바흐는 짐 싸야죠. 하루 이틀 만에 잡히는 그 정도의 노하우밖에 갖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연구소 직원들 짐을 싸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지금 이 세팅 값으로 보면 당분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자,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 자, top speed는 현재 213km 정도. 그래도 200km를 넘나드는 것 자체 엔진 파워에 대해서는 부족함을 느끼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좋다 때 타이어 패턴의 움직임 이후에 이제 서스펜션이 잡아주는데, 일단 한 가지는 확실하네요. 그 독일계 모델들은 초고속 주행 영역, 이제 시속 200km 이상을 넘나드는 환경에서도 최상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반면 안정감은 이 무게에 의한 안정감이지 서스펜션 자체가 보여주는 요 성능은 사실 이제 세련미에서 높은 점수를 주기는 어렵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차는 이게 차량의 세팅이 어떠하든 이 좋고 나쁨을 따질 수 있는 차는 아니거든요. 타겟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기업 총수들 평상시에는 안 타더라도 의무적으로 한 대 갖고 있어야 공개적 자리를 나갈 때 이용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정계, 이분들도 수입차를 탈 수 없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 차는 타겟이 명확한데 노멀 휠베이스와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가격 가치, 야, 이건 마진은 어마어마하게 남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되네요. 아마 바람 소리가 좀 녹음이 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실제 속도 115km, 110km, 차선을 좀 안쪽으로 바꿔서 지금 시속 100km 정도, 100km. 자, 속도를 조금 더 낮춰볼까요? 90, 야, 80에서는 이 소음이 기가 막히게 줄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다수의 타겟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인지 현대차는 좀 더 신경 쓴 흔적이 나는데, 의외로 이 판매량이 적은 제네시스, 그래서 그런지 이건 정말 그러니까 평가를 보면 좋은 평가들 많잖아요, 국내에. 이건 이제 인플루언서를 관리하는 현대 그 영업본부, 홍보팀, 정말 이분들의 노고가 잘 묻어나는 그런 대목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연구소는 이해는 합니다. 너무 많은 걸 하잖아요. 그러니 뭐 하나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우리가 멀티플레이어를 사람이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G90 long wheelbase 버전 기본 성능을 확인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 얘기 별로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롱 휠베이스 모델을 오너가 직접 운전하기 위해서 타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요. 4계절 타이어를 쓰고 있죠. 미쉐린의 all season 타이어를 쓰는데, 이 컴포트 차원 또한 이제 소음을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지금처럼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그런 관성적 측면이 되겠죠. 무게를 이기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제동 성능은 평이했습니다. 최단과 최장 사이의 편차는 적었지만 조금 더 거리를 줄여주면 좋겠죠. 물론 G90 long wheelbase의 대부분은 오너가 운전하지 않겠지만, 그렇다 해도 조금 더 안정적인 제동 성능이 나온다고 싫어할 소비자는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차의 용도, 그러니까 다른 그 해외 모델 플래그십 세단들은 성능까지 잡아내고 있지만, 현재 이 제네시스 G90는 국내 실제 소비자 타겟에 맞춰서 성능 부분은 거의 많이 놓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쇼퍼 모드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스포츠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스티어링 휠이 조금 묵직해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차량의 이제 거동 자체가 빠릿하진 않습니다. 서스펜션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푹 푹 꺼지는 타입이거든요. 그 normal wheelbase 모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가드레일을 바라보고 있으면 가드레일이 극적으로 이 높이가 변하는 것을 쉽사리 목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스티어링 휠, 자, 앵글이 이렇게 돌아갔죠? 당연히 차체는 기울어지겠죠. 근데 이 body roll의 억제도 상당히 잘 시켜놨습니다. 확실히 잘하는 애들은 뭘 시켜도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쓱 하고 오버 성향으로 말리죠.
자, 현재 속도 영역 높지 않습니다만 70 정도에서 부드럽게 스티어링 휠을 조절하고 있는데, 롤은 일단 좀 많이 심한 편이고요. 좀 stability 안 좋다.
잘 못 들었습니다.
Stability 안 좋다고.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주세요.
Stability가 별로야. 자, 강하게 지금 잡죠? 자, 왜냐면 지금 차가 지금도 프론트 쪽 팍팍 잡는데 의미 없습니다. 자, 하지 맙시다. 섀시 쪽의 설계, 지금 M 프로젝트 담당자들도 좀 일부 좀 개편이 됐다고 그랬는데 그분들이 다 제네시스로 오셨나 봐요. 지금 근데 <laughs> 재밌는 거 ESP가 켜져 있습니다. 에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 이 차에서 정말 중요한 뒷좌석을 보겠습니다. 실내를 먼저 보시죠.
실내는 G90의 풀옵션 사양이라고 보면 됩니다. 시트는 모두 semi aniline 가죽으로 덮였고 전용 stitching까지 더해졌습니다. 센터 콘솔이나 도어 패널 쪽은 나파 가죽, 혼 커버는 천연 가죽, 헤드라이너에는 스웨이드가 사용됐고요. 23개 스피커를 갖춘 뱅앤올룹슨 3D 사운드 시스템도 기본 사양입니다. 좋은 수준의 음질을 제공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soft closing, 자동문이라는 별명이 붙은 easy close 시스템 등 모든 장비들이 기본 탑재됩니다. 외부에서 키 조작으로 모든 도어를 닫을 수 있고요. 뒷좌석 공간은 정말 넓습니다. 늘어난 휠베이스의 증가를 느끼게 하는 대목이죠. 국산차 장기가 넓은 공간 만들기인데 작정하고 만들면 어느 정도로 넓어지는지 보여주는 것 같죠? 시승차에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됐습니다. 뒷좌석 전용 마사지 기능과 발 받침대, 뒷좌석 메모리 기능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등이 추가됐는데요. 특히 발 받침대는 통풍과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듀얼 모니터도 옵션으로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국내 최고가의 국산차가 완성됐습니다.
타이어의 이 그립이 조금 더 강화돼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제 서스펜션 세팅을 보면 여기다 서머 타이어를 넣게 되면 이제 패턴도 블럭형으로 많이 바뀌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마 승차감이 더 떨어질 겁니다. 네, 자꾸 이렇게 주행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자, 이제 하지 맙시다. 자, 그럼 디자인, 외관으로 봤을 때 사실 큰 틀의 차이는 없죠. 자, 무엇이 달라졌는지 한번 볼까요?
일반 모델과 비교해 볼까요? 수치를 떠나 시각적으로도 더 커 보이죠? 과거 에쿠스나 G90 long wheelbase 모델은 B pillar를 자르고 늘린 형태의 모델이었습니다. 반면 이번에는 B pillar 이후부터 설계를 다시 했죠. 마치 마이바흐 S클래스처럼 말이죠. 휠베이스는 190mm 길어졌습니다. 외적인 변화로 범퍼에 크롬 마감이 추가됐고요. 측면 B pillar는 알루미늄으로 마감돼 있죠. 20인치 휠은 long wheelbase 전용 디자인입니다. 이런 변화로 보면 G90를 개발할 때 어떤 모델을 벤치마킹 했는지 쉽게 알 수 있죠.
디자인 자체의 변화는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멀 휠베이스와 비교를 하면 확실히 길어진 것들을 느낄 수 있죠. 특히 이 뒤쪽 도어 사이즈를 보면 그런 점들을 어렵지 않게 체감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네시스 G90 발진 가속 성능은 어떤지 볼까요? 네, 그래도 나름대로 유의미한 결과를 보여주었죠. 기존 모델 노멀 휠베이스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무게 증가폭으로 놓고 보면 당연히 조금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수치적 성능이 올라가 있는 만큼 더 나은 성능을 가졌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자, 엔진도 한번 볼까요? 기본형 G90에는 380마력의 출력을 내는 3.5리터 터보 엔진이 쓰이죠. 이미 다른 차에도 공유되는 만큼 가치 측면에서 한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남양연구소는 G90 long wheelbase 모델을 위해 부가 기술을 넣었는데 그것이 48V로 구동되는 전동식 슈퍼차저죠. 터보차저가 1차적으로 과급을 하고 여기에 전동식 슈퍼차저가 한 번 더 과급을 더해 효율을 올리는 방식입니다.
물론 RPM이 높거나 부스트가 충분하면 게이트를 막아 순수한 터보 차저로만 구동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G90 롱휠베이스의 엔진은 기본형보다 높은 출력인 415마력을 갖게 됐죠. 이 출력은 이전 5.0L 엔진과 비교해도 크게 차이나지 않는 수준이고요. 하지만 이제 일상 구간에서 이 극적인 어떤 그런 효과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 밟았을 때 그 반응도 지금도 이제 끝까지 밟아도 어느 정도 이제 스로틀량이 90% 들어가더라도 기어를 팍 하고 낮추면서 바로 즉각적인 가속을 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이 차의 본분에 맞춰서 그 시내에서 이제 뭐 천천히 다니고 고속도로에 올라서도 이제 뒷좌석 승객의 편안한 잠자리를 돕기 위해서 모든 것이 이제 그 부드럽게 맞춰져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네, 오늘 만난 제네시스 G90 롱휠베이스, 이 차의 매력이 뭘까요? 주행? 아니요, 주행 쪽은 아닙니다. 승차감? 아니죠. 핸들링? 아니죠. 가속? 가속은 뭐 나름대로 의미 있어요. 3.5L 터보 엔진을 쓰고 거기에 전자식 이제 슈퍼차저를 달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효과를 사실 체감하기는 어렵습니다. 아직은 느끼기 힘들지만 향후에 조금 더 이제 빛을 발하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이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 돈이 없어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사실 이제 2억 원에 가까운 국산차를 구입한다는 것은 뭐 이보다 더 비싼 뭐 S클래스 마이바흐, 뭐 상황에 따라서는 BMW의 이제 뭐 760 같은 모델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제 이 차를 타게 됐을 때 내 뒷좌석에서 느끼는 만족도가 어떠한가, 그것만 따진다면 분명히 그분들은 아직은 좀 한계가 있구나 라고 당연히 느끼게 될 겁니다. 이 제네시스 차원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 회사니까 그냥 무조건 좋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 다른 차를 갖다 놓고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아, 여기서 다르구나. 아마 이거 연구소는 알 거예요. 그래도 뒷좌석에 들어가 있는 편의 장비, 그리고 뭐 자동, 이 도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부분, 이 장비에 대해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죠. 그 부분만큼은 뭐 정말 이 마이바흐 S클래스와 비교를 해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되게 뭐 마사지 기능 뭐 이런 것들은 뭐 정말 좋았고요. 네, 오늘은 제네시스의 거대한 세단 G90 롱휠베이스를 만나봤습니다.
괜찮아요. 시승기 1%도 안 봐. 실구매자가 이거 보고 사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내 보여지는 대외적 가치, 그리고 공식 석상에 나갈 때 아, 그래도 나도 국산차가 있어요, 이걸 보여주는 거지. 이거 솔직히 승차감만 따지면 어떨까요? 벤틀리 플라잉 스퍼 월등히 좋습니다. 승차감만 좋은가? 걔는 성능도 좋아.